품격 있는 아재, 아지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를 둘러싸고 자유한국당의 파상공세가 격화되고 있죠. 특히 조국 후보자 딸이 고등학생 때 이 주간의 인턴 프로그램을 통해서 소논문의 제일 저자로 등재됐고, 이를 통해 대학에 부정입학한 것 아니냐 이런 의혹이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붙잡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조국 후보자의 딸은 한영외고 이 학년 때 학교에서 운영한 학부모 인턴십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학교에서는 아직도 학부형 인턴십 프로그램, 이렇게 학부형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던데 이게 성차별적 표현이라는 문제의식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에, 조국 후보자의 딸은 그 기간에 쓴 논문의 제일 저자로 등재가 됐습니다. 추정컨대 아무리 몇 쪽 안 되는 소논문이라고는 하지만 고등학교 이 학년생으로서는 이 관련 분야의 전문 지식도 충분치 않았을 테고 아마도 이 지도 교수나 연구실 대학원생의 도움이 컸을 겁니다. 당시 이 인턴 프로그램을 운영한 장영표 단국대 의대 교수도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을 해서 발언을 했는데요. 음, 외국 가는데, 외국 대학 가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 제일 저자로 하게 됐다. 적절하지는 않지만 부끄러운 짓을 하지는 않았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조 씨가 논문 연-, 영작에 큰 기여를 했다. 이 주간 실험에 열심히 참여했다. 조 씨가 저자 중 가장 많은 기여를 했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여기에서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서울대 교수를 아빠로 둔 금수저 자녀, 그 자녀가 누리는 특혜가 불편하고 받아들이기 힘든 겁니다. 리얼미터가 발표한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지지율 조사에서도 중도층과 진보층 그리고 이십, 삼십 대의 에, 이 지지층이 많이 이탈한 것만 보더라도 이 사안에서 기회의 불공평을 받기 때문일 겁니다. 이 사안을 비판적으로 보자면 핵심은 이렇습니다. 조 후보자의 딸이 과연 누구의 도움도 없이 혼자서 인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논문의 제일 저자로 이름을 올렸겠느냐. 이런 관점에서 보자면 서울대 교수인 아버지와 또 본인도, 본인이 다니던 특목고 안에서 만들어지는 연줄, 이런 것들이 어, 깊이 작용했을 거라는 것은 추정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역사학자 전우용 교수의 글을 읽어볼 만합니다. 전우용 선생은 어제 페이스북에 쓴 글을 통해서 이번 조국 교수 딸 사건을 언론들이 개인의 도덕성 문제로 몰아가지만 문제의 핵심은 특목고로 맺어지는 연줄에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다시 말해 한영외고가 학부모들의 사회 경제적 지위를 재학생들의 스펙 쌓기 프로그램에 활용을 했고, 학생과 학부모들은 어, 이 문제를 두고 일반적으로 용인되는 수준이야 라고 인식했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런 만큼 이 사안을 제대로 바라보려면 이 개인의 도덕성 문제가 아니라 계층 간, 상하 간 연결고리는 끊어지고 수평적인 연줄 문화, 비슷비슷한 계층 안에서만 작동하는 이 수평적인 연줄 문화가 사라져야 한다, 이를 개혁해야 한다, 이런 논지입니다. 특목고를 비판하던 사람이 왜 자녀는 특목고에 보냈느냐, 또는 그 학교 내에 학부모 인맥을 활용하는 인턴십 프로그램에 왜 참여했느냐, 이런 비판은 타당하지가 않습니다. 교복 폐지를 주장하는 학생이 교복을 입는 학교에 입학을 하고 그 학교에 가서 교복을 입는다고 해서 비난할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현행 시스템의 개선을 요구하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 시스템이 존재하는 한은 그 시스템을 존중하고 그 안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하는 것은 전혀 비난받을 일이 아니죠. 문제는 불법성인데 그 선택과 행동에 불법적인 요소가 있었다면 그건 그것대로 사법적 단죄로 해결할 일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어, 뭐가 불법인지, 불법성이 있었는지 나온 거는 없습니다. 이천 년대 중반에 강남 좌파라는 용어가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사고방식은 진보적인데 학력과 소득이 높은 계층을 일컫는 말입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바로 이 조국 후보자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강남 좌파에 해당될 겁니다. 누군가의 사고방식이 진보적이거나 또는 이념이 진보적이라는 이유만으로 비난을 받아서는 안 되지요. 그리고 고학력이고 고소득 계층이라는 이유만으로도 비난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 둘이 결합했다고 해서 비난하는 것은 더더욱 말이 안 됩니다. 보수적인 사람이 못 살면 그게 비난받을 일입니까? 세계적인 부호인 조지 소로스나 워런 버핏이 사회 경제의 공공성 강화를 주장한다, 그런다고 해서 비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저는 오히려 이런 강남 좌파가 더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진 게 많은 사람들이 기득권을 지키는데 연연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진보적인 목소리를 내고 그걸 실현시킬 수 있는 자리에 올라가는 것, 그것이 훨씬 사회에 유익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결론, 어찌 됐든 조국이 어찌 됐든 조국의 딸이 어찌 됐든 일제 불매운동은 끝까지 합니다.